새만금 주요 간선도로망 중 산업연구용지, 국제협력용지, 관광레저용지를 연결하는 남북도로가 건설됩니다. 새만금 개발청은 이십육 일 전북 군산 새만금 컨벤션센터에서 새만금 남북도로 건설공사 기공식을 열었습니다. 행사에 이낙연 국무총리를 비롯 오종남 새만금위원회 위원장 등 정부 지자체 관계자 및 국회의원, 지역주민 등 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이 총리는 핵심 기반시설 구축에 박차를 가하고 필요한 예산을 지난해보다 대폭 늘리겠다며 새만금 사업에 지역건설업체가 더 많이 참여하도록 돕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철우 새만금 개발청장은 환영사에서 새만금 남북도로가 완공되면 동서도로와 연계돼 산업연구용지, 국제협력용지, 관광레저용지의 진입로가 열리게 된다며 내부 용지 개발 촉진은 물론 투지 유치 활성화에도 크게 이바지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새만금 남북도로는 총 연장 이십육 점 칠 킬로미터를 이 단계로 구분해 시행하는 사업으로 총 사업비 구천구십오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이번에 착공하는 일 단계는 총 연장 십이 점 칠 킬로미터를 육에서 팔 차선으로 건설하며 총 사업비 오천사백사십억 원을 투입해 이천이십이 년 완공을 목표로 합니다. K-LAN 신다희입니다.